부처님의 말씀으로 늘 평안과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말씀을 전하는 말씀 항아리입니다. 살다 보면 우리는 가끔 이유 없이 짜증이 나거나 사소한 일에도 예민하게 반응할 때가 많아요. 작은 일에도 마음이 흔들리고 괜히 기분이 나빠지기도 하죠. 이런 감정들이 깊어지면 우리는 마음의 평화를 잃고 괴로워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마음의 어려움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다스릴 수 있는지에 대해 아주 중요한 가르침을 주셨어요. 오늘은 그 지혜를 통해 우리가 편안한 마음을 찾는 여정을 함께 떠나볼게요. 짜증과 예민함, 어디에서 오는 걸까? 우리는 흔히 짜증과 예민함이 주변 상황 때문에 생긴다고 생각해요. 저 사람이 나를 짜증나게 했어. 이 상황이 나를 힘들게 해 라고 말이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다르게 말씀하셨어요. 진짜 짜증과 예민함은 우리 마음속 욕심과 집착에서 시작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세상이 흘러가지 않을 때, 또는 기대했던 것과 현실이 다를 때, 우리 마음은 흔들리고 괴로워진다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처님께서는 이런 감정의 파도를 억지로 누르려 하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부드럽게 흘려보내는 연습이 필요하다고 하셨습니다. 감정은 마치 강물과 같아서 막으려 할수록 넘치거나 갇혀버립니다. 하지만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면 제 갈 길을 가듯이 감정도 그렇게 다루어야 한다는 것이죠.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세 가지 습관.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평온을 얻기 위해 세 가지 중요한 마음 습관을 강조하셨어요. 1. 지혜로운 참을성. 첫 번째는 바로 참을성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참을성은 무조건 참고 견디는 것이 아니에요. 화나 짜증 같은 감정이 강하게 일어날 때 바로 반응하지 않고 한 발짝 물러나 차분히 기다려주는 지혜로운 태도를 말합니다. 마치 비바람이 몰아칠 때 무작정 맞서기보다는 비바람이 그칠 때까지 기다리는 것과 같아요. 우리 마음속에 화나 짜증, 불안 같은 감정이 파도처럼 밀려올 때 우리는 잠시 멈춰서서 그 감정이 스스로 가라앉을 시간을 주어야 합니다. 지금 화가 나는구나. 이 감정도 잠시 있다가 지나가겠지. 하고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감정을 억지로 누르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놓아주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꿈 같고 환상 같고 물거품 같고 그림자 같으니 모든 감정 또한 이와 같아 잠시 머물다 사라진다고 가르치셨어요. 이 흔들림 없는 평온한 마음. 두 번째는 평온한 마음을 갖는 거예요. 평온한 마음은 주변의 어떤 자극이나 내면의 감정 변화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고 항상 고요하고 편안한 마음 상태를 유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마치 깊은 바닷속은 거센 파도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고요하듯이 말이죠. 세상살이는 우리 뜻대로만 흘러가지 않아요. 예상치 못한 어려움, 다른 사람의 비난, 뜻하지 않은 실패 등 수많은 감정의 파도가 우리를 덮칠 수 있죠. 이때 우리는 그 파도에 휩쓸려 허우적대기보다는 마음의 중심을 잡고 흔들림 없는 평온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평온한 마음을 기르는 연습은 우리가 삶의 어떤 순간에도 지혜롭게 대처하고 감정에 지배당하지 않도록 돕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만들어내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외부 일에 반응하는 우리 마음의 상태가 바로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의 본질임을 알려주셨죠. 3. 고통에서 벗어나는 놓아버림. 세 번째는 놓아버림입니다. 우리가 괴로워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감정을 붙잡고 놓아주지 않으려 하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즐거운 감정은 계속 붙잡고 싶어 하고 불쾌한 감정은 밀어내려 하죠. 하지만 이런 집착이야말로 괴로움의 진짜 원인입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 그것을 억지로 누르려 하거나 혹은 그 감정에 사로잡혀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이 괴로움을 키웁니다. 부처님께서는 감정이 마치 손님처럼 잠시 머물다 가는 존재라고 말씀하셨어요. 손님이 오면 반갑게 맞이하되 떠날 때는 붙잡지 않고 편안히 보내주는 것처럼 감정도 그래야 한다는 거예요. 감정이 올라올 때 그것을 좋다 나쁘다 판단하지 않고 그저 지금 이런 감정이 있구나 하고 알아차린 뒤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면 더 이상 그 감정 때문에 괴로워하지 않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본래부터 항상 스스로 고요하고 평온한 모습이라고 가르치셨어요. 이는 우리의 감정 또한 본래는 고요한 것임을 알려주는 거죠. 감정을 다스리는 실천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의 감정은 마치 날씨처럼 변덕스럽습니다. 맑았다가도 흐려지고 때로는 폭풍우가 몰아치기도 하죠. 중요한 건 이런 감정의 변화에 휩쓸리지 않고 스스로 마음을 다스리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런 지혜를 많이 알려주셨습니다. 첫 번째, 잠시 멈춤 연습하기. 화가 나거나 짜증이 확 올라올 때 우리는 보통 즉시 반응하려고 해요. 소리를 지르거나 부정적인 말을 하거나 속으로 누군가를 비난하곤 하죠. 하지만 이럴 때 잠시 멈춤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한 호흡 깊게 쉬기. 감정이 올라올 때 바로 무언가를 하려 하지 말고 먼저 숨을 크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는 것을 세 번만 반복해 보세요. 이 짧은 순간이 여러분에게 생각할 시간을 주고 충동적인 반응을 막아줍니다. 자리를 잠시 뜨기. 만약 어떤 상황이나 특정 사람 때문에 감정이 격해졌다면 잠시 그 자리에서 벗어나 다른 공간으로 이동해 보세요. 화장실에 가거나 잠깐 창밖을 바라보거나 물 한 잔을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환경이 바뀌면 감정도 조금은 가라앉을 수 있습니다. 숫자 세기. 마음이 너무 복잡하고 화가 날 때는 1부터 10까지 또는 20까지 천천히 숫자를 세어보세요. 숨을 쉬면서 숫자를 세면 감정에 덜 휘둘리게 되고 마음이 좀 더 차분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부처님께서는 마음은 모든 것의 주인이다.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고 하셨습니다. 잠시 멈추는 연습은 우리가 마음의 주인이 되어 감정을 다스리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 또한 지나가리라 마음먹기기. 살면서 겪는 모든 감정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큰 기쁨도 아무리 깊은 슬픔도 결국은 지나가기 마련이죠. 짜증이나 예민함 같은 부정적인 감정 역시 마찬가지예요. 감정 이름 붙여주기. 감정이 올라올 때, 아, 지금 내가 짜증이 나는구나. 아, 지금 내가 예민하구나 하고 그 감정의 이름을 붙여보세요. 그리고 속으로 짜증, 짜증, 예민함, 예민함 하고 중얼거려 봅니다. 이렇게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면 감정 자체에 덜 휩쓸리게 됩니다. 구름처럼 흘려보내기. 하늘에 떠있는 구름처럼 우리 마음속 감정들도 잠시 머물다 지나가는 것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슬픔이든 분노든 기쁨이든 그저 떠가는 구름을 바라보듯이 감정을 관찰하고 흘려보내 보세요. 억지로 붙잡으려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되뇌기 힘들고 어려운 감정이 밀려올 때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말을 스스로에게 반복해 보세요. 이 짧은 문장은 모든 것이 변한다는 진리를 담고 있으며 우리에게 인내와 희망을 줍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더섭다 조싱 우장고 가르치셨습니다. 이 가르침은 우리에게 현재의 괴로움도 결국은 사라질 것임을 알려줍니다. 세 번째, 작은 즐거움에 감사하는 습관. 짜증이나 예민함은 종종 우리가 가진 것보다 가지지 못한 것에 집중할 때 더 커지곤 해요. 우리의 시선을 바꿔서 아주 작고 사소한 것에서라도 기쁨과 감사를 찾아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감사일기 쓰기를 해보세요. 매일 잠자리에 들기 전 오늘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떠올리고 짧게 기록해 보세요. 따뜻한 커피 한 잔, 친구의 다정한 문자, 맑은 하늘, 맛있는 저녁 식사 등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괜찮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부정적인 감정이 끼어들 틈이 줄어듭니다. 아침에 감사한 마음으로 시작하세요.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도 살아 숨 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이런 긍정적인 시작은 하루 전체의 마음 상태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자연 속에서 평화 찾아보세요. 틈틈이 공원이나 산책로를 걸어보세요. 푸른 나무, 따뜻한 햇살, 지저귀는 새소리 등 자연 속에서 잠시 머물며 마음을 정화하는 시간을 가지면 자연스럽게 마음이 평온해지고 감사한 마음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행복은 가진 것에 만족하는 마음에서 온다고 하셨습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를 행복하게 하고 짜증과 예민함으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감정을 다스리는 것은 한 번에 완성되는 기술이 아니에요. 꾸준한 연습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들을 일상생활에서 하나씩 시도해보면서 여러분만의 평온을 찾아가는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일상에서 짜증을 줄이는 더 깊은 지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감정을 느끼지만 그 중에서도 짜증은 우리의 마음을 가장 쉽고 빠르게 흔들어 놓는 감정 중 하나입니다. 작은 일에도 쉽게 짜증이 나고 그 감정이 쌓이면 마음이 무거워지고 삶의 활력마저 잃게 되죠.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짜증을 줄이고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일상 속 지혜를 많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은 그 가르침을 통해 짜증을 줄이는 실질적인 방법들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우선 나만의 감정 해소 공간 만들어 보세요. 짜증이 날 때 그 감정을 억지로 누르거나 무시하는 것만이 능사는 아닙니다. 건강하게 해소할 수 있는 나만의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해요. 마치 끓어오르는 물의 증기를 빼듯이 감정도 안전하게 표출될 수 있는 통로가 필요합니다. 몸을 움직여 보세요. 가볍게 산책을 하거나 스트레칭을 하거나 심지어 춤을 추는 것도 좋습니다. 몸을 움직이면 답답했던 감정들이 에너지로 전환되어 자연스럽게 해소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몸과 마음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고 하셨습니다. 몸이 편안하면 마음도 편안해지는 이치를 활용하는 것이죠. 음악을 들어보세요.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잔잔한 음악이나 에너지를 북돋아주는 경쾌한 음악 등 여러분의 기분에 맞는 음악을 선택해 들어보세요. 음악은 감정을 조절하고 마음을 진정시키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글로 표현해 보세요. 마음에 떠오르는 짜증이나 답답한 감정을 일기나 메모지에 솔직하게 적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누구에게 보여줄 필요 없이 오직 나만을 위한 기록이죠. 감정을 글로 정리하다 보면 내가 왜 짜증이 났는지 그 원인을 파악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감정이 점차 가라앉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은 기록하는 대로 된다고 하셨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기록하는 행위 자체가 그 감정을 객관화하고 이해하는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내려놓음을 연습하는 거예요. 우리는 많은 것을 소유하고 싶어 하고 또 그 소유물에 대한 집착 때문에 괴로워합니다. 짜증 또한 내가 원했던 결과나 기대에 대한 집착에서 비롯될 때가 많습니다. 모든 것을 내 뜻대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이해하고 과감히 내려놓음을 연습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완벽주의를 내려놓아 보세요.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내야 한다는 생각은 오히려 스스로를 올가매고 작은 실수에도 큰 짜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아라는 마음으로 완벽하지 않음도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보세요. 부처님께서는 세상에 완벽한 것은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한 기대를 내려놓아 보세요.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이 내 생각대로 행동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각자의 생각과 방식은 다를 수밖에 없죠. 다른 사람을 내 틀 안에 가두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기대가 줄어들면 실망과 짜증도 줄어듭니다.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 내려놓아 보세요. 짜증은 종종 과거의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에서 비롯되기도 합니다. 이미 지나간 일에 매달리거나 아직 오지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기보다는 지금 여기에 집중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현재 이 순간에 충실할 때 불필요한 감정의 짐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를 꿈꾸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고 가르치셨습니다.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입니다. 우리가 짜증을 느끼는 또 다른 큰 원인 중 하나는 바로 타인의 시선이나 평가에 너무 신경 쓰는 것입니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하는 걱정, 다른 사람의 비난에 대한 두려움은 끊임없이 우리 마음의 불안과 짜증을 만들어냅니다. 스스로에게 관대해지세요. 다른 사람의 실수는 너그럽게 이해하면서도 자신의 실수에는 혹독하게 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는 스스로에게도 따뜻한 눈길을 보내주세요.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라고 스스로를 위로하고 다독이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으려 하지 마세요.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은 불가능하며 이는 오히려 큰 스트레스와 짜증을 유발합니다. 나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아껴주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집중하고 모두에게 인정받아야 한다는 부담감을 내려놓으세요. 부처님께서는 모두에게 만족을 주려 하면 누구에게도 만족을 줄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비교하는 마음 내려놓으세요. SNS나 주변 사람들과 나 자신을 비교하는 습관은 끝없는 불만과 짜증을 만듭니다. 각자의 삶은 고유하며 우리는 모두 다른 속도와 방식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직 어제의 나보다 나은 오늘의 나를 만드는 데 집중하세요. 짜증은 피할 수 없는 감정일 수 있지만 우리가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그 크기와 지속 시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감정 해소 공간 만들기, 내려놓음 연습하기, 그리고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와 같은 지혜들을 일상에서 꾸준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마음에 큰 평화와 고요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항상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가득하시기를 기원하며 오늘 밤도 평안하게 잠드세요.